권영원입니다. 네, 잠시만요. 네, 지금 네, 정말 오랜만에 동영상을 찍는데요. <laughs> 아, 미안! 네, 맞습니다. 네, 오늘 저 컴퓨터로 이 쫄라맨 건조 씨디 오늘 주문시킨 거 와가지고 딱 하려고 하니까 어, 이런 갈 시간에 요요 연습이나 또 하, 해야겠다라고 해가지고 네, 지금 요요는 첼식스입니다. 네, 키스가 상당히 많이 났어요. 그래서 이번 방학 때 뉴댄스랑 루미노스인가? 어쨌든 아 그래 루미노스 그 요요 두 개 주문시킬 거거든요. 그걸로 네, 사면은 주문시켜서 오면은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메이플 육십칠 권도 이거 주문시켰고 이 쫄라맨 건지 이거 읽어보니까 되게 재밌더라고요. 강추합니다. 네. 네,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네, 왔습니다. 네, 잘 보이시나요? 잘 보이시나요? 아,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네, 세팅, 네, 세팅 준비 다 했습니다. 네, 제가 오늘 보여드릴 기술은요, 어, 콤보랑 비슷한 겁니다. 잠시만요. 아, 네. 네, 콤보랑 비슷한 건데, 잠시만요. 네, 저희 영상 보실 때는요, 그 물감이 그런 거 다 기초부터 배우고 오셔야 됩니다. 네, 일단 콤보는요, 네, 제가 자작해서 만든 콤보입니다. 이렇게 셀리 강하게 걸어주시고요. 그 다음 trapeze를 겁니다. 하면 삼각형이 생기죠? 그럼 이, 이렇게 당기면 요요 줄 걸고 있는 오른손에 이렇게 trapeze를 겁니다. 그럼 다시 이렇게 이 왼손을 오른쪽으로 옮기면서 이렇게 다시 왼쪽으로 가서 왼쪽으로 trapeze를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기울어서 다시 이렇게 하면서 이걸 빼주시면 이렇게 기울어서 빼주시면 하고 한 바퀴 돌리면 강제 리턴이 됩니다. 네, 그리고요, 제가 보여드릴 기술은요, 네, 네, 여기서 왼쪽으로 trapeze를 걸고요, 막 trapeze 한 번 더, 이렇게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 됐습니다. <clears throat> 네, 잘 보이시나요? 잘 보이시나요? 여기가, 아, 안 보이네. 조금 더 위에서, 아, 밑에서 해야 되나? 아, 네, 그냥 이대로 할게요. 하고, 제가 개발한 기술인데요. 여기서 걸고, 여기서 걸고요. 네. 여기서 걸면은 삼각형이 또 생기잖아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뒤로 이렇게 돌리시고, 그럼 이렇게 손가락이 이렇게 줄에 꼬이게 돼요. 그러면 다시 앞으로 이렇게 풀어주는 기술입니다. 네, 이 기술 있을라나 모르겠네. 네, 그리고 또 보여드릴 기술이요. 이, 이 잠시만요. 저도 이 기술을 실제, 실수할 때가 진짜 많은데요. 저도 잘, 뭐, 어려워서 잘 못하는 기술인데. 그죠? 잠시만요. 잠시만요. 줄 좀, 줄이요. 네, 다시 오겠습니다. 하다가 다시 오겠습니다. 참, 죄송합니다. 네, 왔습니다. 근데 제가 이 휴지를 왜 들고 있냐면요. 네, 이 줄, 이 요요가 이렇게 꼬여, 줄이 이렇게 뺑그르 돌면은 요요가 이렇게 돌게 되잖아요. 그럼 이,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당기시면 손가락이 아주 따, 따갑고 뜨거워요. 그래서 이 휴지로 감싸고 이렇게 해주시면 하나도 안 뜨거워요. 대신 안 좋은 점이 이, 이 휴지가 갈리면서 이렇게 구멍이 뚫리면요. 구멍이 뚫리면요. 이 휴지 가루가 묻게 돼요. 휴지 가루가 휘날리게 되는데, 네, 그럼 엄마한테 혼나겠죠? 네, 조심하시고요. 네, 제가 이번에 보여드릴 건요. 이번엔 뭘 보여드리지? 콤보를 다시 천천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슬립 걸고 풀어서요. 이렇게 이, 이 줄을 완전히 잡고 오른쪽 trapeze 걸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그냥 놓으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놓아서 이렇게 가운데 선까지 완벽하게 하면 됩니다.
네. 어? 잠시만요. 이, 이런 줄은 쉽게 풀면, 잠시만요. 네, 왔습니다. 네, 제가 이번에 해볼 기술은, 아, 뭐라 하지? 네, 별, 별. 한꺼번에 다 가르쳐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꺼, 한꺼번에 빠르게 한다면 이렇게고요. 여기서요. <clears throat> 천천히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오늘 저의 콤보랑 제가 만든 기술이랑 제가 만든 기술 두 개랑 별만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이, 내일은 에펠탑 그런 거 강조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고요. 걸, 아, 아니지. 이 슬립 걸면은요, 이 아빠 손가락으로 이렇게 맞춰서 엄마 손가락으로 이렇게 하면은요, 이쪽 손가락, 음, 반대쪽 엄마 손가락에 걸어서 이렇게 첫 번째 줄에 거시면 이렇게 십자가 나와요. 그럼 이 십자와 이 줄을 같이 당겨주시면 별이 완성됩니다. 근데 빠르게 하자면요. <clears throat> 빠르게 하자면요. 슬립 걸어서 잠시만요. 네. 여기서 아, 잠시만요. 뭐 모르겠다. 몇 분이나 찍었지? 아, 팔 분, 십 분 넘으면, 십 분 넘으면 안 되는데. 네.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요. 빠르게 하면 이렇게 거리가 안 되네. 이렇게 다 풀고. 근데 제가 요요는 잘 못해요, 아직. 근데, 아, 오늘 다 요요가 다 안 되네. 아, 미치겠다, 씨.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요. 바로 이렇게, 이렇게 걸어주시고, 이렇게 별, 별 완성됩니다. 네, 저 옛날 그 요요 기술 친구들이랑 같이 올린 동영상 있죠? 그 동영상은 <clears throat> 진짜 개초보였을 때였어요. 지금은 그때보단 뛰어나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하면 아, 네. 이상 권영원이었고요. 내일은 에펠탑 강좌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권영원이었습니다.